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오늘 사도가 일 절에서 선언하는 이 말씀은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 신학자의 망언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예언의 말씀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행하심에서 비롯된 이 바울 사도의 구원관의 핵심이자 성경의 진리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정죄라는 이 단어에 좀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울이 사용하고 있는 정죄라는 단어는요, 단지 죄가 있다고 확정적으로 선언하는 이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정죄라는 단어는 판단과 정죄, 그리고 그에 따른 결과까지도, 보통 우린 죄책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 결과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단 판단부터 보면은 이 판단은 누구의 판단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판단이지 않습니까? 지금 사도는 이 정죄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정죄를 내리기 위한 하나님의 판단은 한치의 오차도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단어가 바로 정죄라는 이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정죄에는 불공평하다, 불합리하다, 불의하다, 억울하다 이런 반론이나 하소연이 있을 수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또 그 정죄에 대한 결과는 보통은 심판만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 세상에서는 법정에서 형이 선고되고 나면 그 죄에 대한 대가만 치르도록 하는 게 일반적이죠. 물론 특별한 경우에는 그 죄 말고도 따로 심리치료라든지 아니면 교육을 받도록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요. 그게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사도가 말하는 이 정죄라는 단어 속에 들어있는 결과는 정죄당한 그 죄에 대한 죄책뿐만 아니라 그 죄의 원인과 그 죄로 인한 영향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범죄하게 되면 그 원인을 그 파고 들어가면 결국엔 우리의 본성으로 향하게 되고 또 원수 마귀에게로 귀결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 모든 것까지도 함께 심판하시고 그것들에게도 죄의 책임을 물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것들에게도 죄의 궁극적인 책임들이 있기 때문이죠. 보통 우리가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 중에 보면 누군가가 시켜서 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시켜서 죄를 행한 사람에게도 물론, 물론 죄가 있지만 그 죄를 짓도록 시킨 사람에게도 죄가 똑같이 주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모든 죄에는 하나님의 부-, 심판의 부활을 하게 되고 마귀와 함께 지옥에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죄악의 근원인 이 타락한 죄성으로 진짜 깊이 절여진 육체와 그리고 이 마귀가 함께 지옥에 던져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요, 본문에서 사도는 정죄함이 없다라고 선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것들이 역으로 적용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번 하나님의 판단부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판단이 한치의 오차도 없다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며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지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엘로이라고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바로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이죠. 예레미야 십칠 장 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심장을 살피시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는 분이십니다. 잠언 십오 장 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고요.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자, 그 하나님이 인생을 보실 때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정말 끔찍한 괴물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세상을 심판하시고 그런 사람들을, 그런 인생을 지옥에 던져 넣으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창조하신 인생을 그 지경이 되도록 만든 마귀는 당연히 영원한 불심판을 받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그 어디가 불의가 있고 공평하지 않으며 의롭지가 않습니까? 심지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된 우리를 심판하신다 해도 우리가 거기 대놓고 뭐라고 항의를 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에 항변할 그 어떤 근거라도 있습니까? 하나님의 판단은 정확무오하시고 하나님의 정죄는 공의로우시고 하나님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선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만약 우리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면 우리가 무슨 수로 그 하나님의 결정을 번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오직 예수의 피만이 우리의 더럽고 추함을 다 씻어 주실 수 있는 거고요. 그가 찔리셨기 때문에 우리의 허물이 제거된 거고요. 그가 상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악이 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가 징계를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평화를 누리고 있는 거고요. 그가 채찍에 맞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나음을 받고 온전케 된 것입니다. 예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괴물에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이름은 없고요. 다른 방법도 없습니다. 다른 그 어떤 이름으로도 그 어떤 방법으로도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없고 하나님의 공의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전부 다 거짓되고 오염되고 제한적이고 유한한데 어떻게 죄의 삯인 사망을 지불할 수 있겠으며 또 뭘 가지고 이 완전하고 영원한 율법의 요구를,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고 무슨 수로 하나님의 공의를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이건 애초에 미션 임파서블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해결해 주셔야만 했던 거고요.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죽으셔야만 했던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정죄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판단하실 그 모든 판단의 근거를 제거해 버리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심판은 어떻습니까? 정죄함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심판도 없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심판이 없기 때문에 우리 인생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께 원수 되도록 만든 마귀도 가만히 놔두시겠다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성도에게만 심판이 없다라는, 없다는 원수 마귀와 세상에 대한 심판은 어, 성도에게만 심판이 없다라는 이 말씀은 반대로 원수 마귀와 세상에 대한 심판은 우리 성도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던, 예수께서 죽으셔야만 했던 그 죄들까지도 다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게 정죄함이 없다는 것의 진짜 의미입니다. 정죄함이 없다는 것은 단순히 심판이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정죄 당할 모든 것으로부터 완전한 차단과 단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와 함께 십자가 못 박아서 그 육체를 죽이셨고, 그렇게 하셔서 죄와 사망 권세를 끊어버리신 거고요. 우리 안에 성령을 주셔서 마귀의 유혹과 세상의 유혹과 육체의 정욕을 깨닫게 하시고 대적하게 하시고 이겨낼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단 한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괴물을 죽이시고 예수의 생명으로 새 사람이 되게 하셨으니 다시는 다시는 괴물이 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우리의 가장 큰 문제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려고 예수의 생명까지 내어주셨는데 우리는 괴물로 살던 그때를 그리워해서 자꾸만 이 괴물의, 괴물의 습성대로 살아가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의 근성을 버리지 못하고 자꾸만 애굽을 그리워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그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우리를 향해서 사도가 뭐라고 말씀합니까? 육신을 따르지 말고 영을 따르는 삶을 살라고 말씀을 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까지 말씀을 합니다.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 괴물이 되었는데, 다시 괴물의 사람, 삶을 살고 있는데 어떻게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괴물로 돌아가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과거의 모습을 돌아보면 괴물이지 않습니까? 사도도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까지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똑같잖아요. 우리의 과거의 모습을 돌아보면 은혜 밖에 있을 때, 하나님 없을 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죄와 사망 권세 아래 여전히 있을 때 우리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냥 형편없다라는 표현은 예쁜 표현이지 않습니까? 말 그대로 괴물 그 자체가 바로 우리였잖아요. 그런 우리로, 그런 모습으로, 그랬던 삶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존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성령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가게 하실 거고요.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육신의 소욕대로 살아가는 것은 결국엔 짐승이지 않습니까?
아무리 고등교육을 받고 아무리 높은 수준의 문화를 향유하고 있고 아무리 높은 수준의 도덕성과 준법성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해도요, 육신의 소욕대로 살아가는 것은 결국엔 짐승의 삶입니다. 나사에서 우주훈련을 받은 원숭이들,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 원숭이들이 뭐 각종 장비나 나사의 문화에는 저보다는 훨씬 더 높은 수준일 겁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어디 원숭이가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훈련을 잘 받은 원숭이도 사람이 아니고요, 사람의 탈을 쓴 괴물도 사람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사람만이 진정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육신만 살아서 육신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그런 괴물 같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첫 사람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육에 대해서는 죽이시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게 하셨던 것 아닙니까? 이제 우리 안에는 예수의 생명이 있고 성령이 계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최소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 처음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기를 바라고 기대하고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에게 요구하실 만한 그런 권리와 자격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새로운 주인이 되셨고 우리의 새로운 남편이 되셨잖아요. 이제 예수의 생명을 받았고 성령을 받았으니 우리는 우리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십시다. 인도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십시다. 그게 진정한 새 피조물 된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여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